제가 일하다가 집중이 안 될 때 잠깐 딴짓도 할 겸 나중에 꺼내보면 재밌겠다 싶어가지고 저장을 하고 있는 영상입니다. 무언가 시작할 때는 꼭 비웃어줄 사람이 필요하다. 이건 제 얘긴데요. 뭐 새로운 거 도전한다, 사업한다, 뭐 한다 할 때 옆에서 "야, 그게 되겠냐? 웃기고 있네" 이러면서 비웃어주는 인간들이 있는데요. 그런 사람들이 꼭 있는 게 나쁘진 않습니다. 잘한다 잘한다 하면서 박수만 쳐주는 사람도 물론 있지만, 이 스스로한테는 좀 긴장이 풀리는 거고, 야, 이 정도면 됐나? 하고 안주하기가 좀 쉬워지는 것 같거든요. 근데 누가 나를 좀 대놓고 무시하고 좀 비웃는다 그러면은 이제 좀 당장 부아가 치밉니다. 그래가지고 "아, 두고 봐라, 두고 봐라" 뭐 이런 독기가 생겨가지고 좀 그 독기가 좀 사람을 좀 달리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. 물론 진심으로 응원해주는 사람도 중요하죠. 그 침묵하는 다수를 절대 무시해서는 안 됩니다. 좀 그 비웃음이 주는 그 헝그리 정신은 좀 무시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. 그 뭔가가 됐을 때 그 비웃던 얼굴들 떠올리면서 좀 봤냐? 하는 그 짜릿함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누가 비웃으면은 좀 그런 생각이 듭니다. 좀 감사하다. 덕분에 더 열심히 이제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뭐 이런 생각이 좀 드네요. 뭐 그냥 제 생각이고요.